삼장이라고 그래서 불교 안에는 경도 있고 율도 있고 논도 있고 이걸 삼장이라고 그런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는 삼장을 대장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우리나라 해인사에 있는 것을 고려대장경 이런 말로 씁니다. 그것은 한국에서 고려시대에 만들었기 때문에 앞에 고려대장경 이렇게 붙인 겁니다. 일본에서 그렇게 편찬되어진 것을 예를 들어서 대정신수대장경 하는 것도 그들이 대장경은 대장경인데 대정시대에 자기들이 새로 편찬했다. 그래서 대정신수대장경 이렇게 붙인 것입니다. 물론 고려대장경에도 무슨 우리나라에도 속장경, 또 중국의 속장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또 혹은 빙가장경 이렇게 있는데 왜 이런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불교 경전이 그러니까 종류가 수천 가지잖아요. 이게 수천 가지가 애초부터 무슨 순서나 차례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을 그 편찬자의 의도에 맞게 그걸 분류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정리되어졌기 때문에 고려시대에 정리되어진, 수집되어서 정리되어진 것을 고려대장경이라고 그러고, 일본 사람들이 또 수집해가서 자기 나름대로 분류해서 정리한 것을 대정장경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이렇게 이름 붙여놓은 거죠. 그러면은 이것을 삼장을 합해서 대장이라고 그러는데 이 장이란 말을 왜 썼느냐? 장. 장자는 냉장고 혹은 저장한다, 감출 장자입니다. 근데 이 감춘단 말이 뭐냐면은 우리가 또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인도에서 경전이 성문화되어질 때 아직 인도에는 종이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중국에서도 고대로 올라가면은 중국의 종이를 그 채륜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종이가 발명되어졌는데, 중국에도 종이가 나오기 전에는 죽간이나 목간에다가 글씨를 쓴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대나무를 깎아가지고 대나무에다 쓰거나 아니면 나무를 깎아서 나무에다 쓴 겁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종이가 나와서 종이 위에다가 글씨를 쓰게 되죠. 그럼 인도에서는 종이가 나오기 전에 소위 페다라수라고 하는 폐엽경이라고 하는 말로 씁니다마는 나무 잎에다가 썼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무 잎에다가 기록했으니까 그 나무 잎을 오늘날처럼 이렇게 재책을 할 수가 없죠. 책을 이렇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나무 잎이 부서지거나 꺾어질 테니까. 그럼 그것을 차곡차곡 어떤 광주리 같은 데나 어떤 소쿠리에다가 순서별로 이렇게 담아 놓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장이란 말은 저장되어지는 것이죠. 경을 저장했다, 경장. 논을 저장했다, 논장, 율장. 요새 장서 이런 말을 씁니다만 장서각 이런 말 쓰잖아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안에는 부처님의 모든 가르침이 저장되어 있다, 그 안에 수록되어 있다, 이런 의미도 장자가 전혀 해당되지 않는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삼장 혹은 대장 이런 말을 쓰고 있고, 대장경도 나라에 따라서 다른 여러 가지 대장경이 있다. 예를 들어서 고려대장경, 우리가 해인사의 그 판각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팔만대장경이라는 말은 속칭이고 그냥 일반적인 속칭, 그리고 공식 명칭은 고려대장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대장경인데, 이런 대장경을 원형적인 대장경이 있고, 대승불교 시대에 와서 또 많은 경전이 새롭게 편찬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차근차근 말씀드려야 이해가 쉬운데, 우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기본적인 것, 이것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 아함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함부 혹은 아함경 이런 말도 쓰죠. 아그마. 자, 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 원형적인 경전을 네 개로 분류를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부처님의 그 원형적인 불교의 경전이 산스크리트로 되어져 있다가 중국어로 번역되어진 것이 있고, 빨리어로 번역이 되어져서 인도 남방불교로 전해져 있는 경전이 있습니다. 근데 북방불교로 전해져 있는 이 경전들을 아함부 혹은 아함경 혹은 아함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함은 네 개로 분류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네 가지로.
쉽게 말하면은 장아함, 중아함, 잡아함, 증일아함 이렇게 네 파트로 나눠져서 이걸 우리들이 보통 말하기를 사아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장자는 긴 장자, 장아함. 그 다음에 중자는 가운데 중자, 중아함. 그리고 잡아함. 잡이란 말은 기타 여러 가지가 섞인 거다 이거죠. 그리고 증일아함은 증보된 아함. 그리고도 빠진 것을 추가시킨 것. 이래서 네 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앞으로 강의하고 강의 드리는 내용도 주로 이 아함이 기본적인 텍스트가 됩니다. 이 아함에 나와 있는 말씀을 정리하고 요약되어져서 설명이 되어지고 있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부처님이 가장 원형적인 말씀은 이 아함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 같은 아함의 내용과 같은 것이 빨리어로 번역이 되어져서 주로 스리랑카나 미얀마나 타일랜드나 하는 남방불교로 전해져 있는 그것은 5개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오니까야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 분류하고 비슷합니다. 아함 분류하고. 그래서 장부, 중부, 혹은 소부, 상응부, 혹은 증지부 이래서 5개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니까야 혹은 아그마 하는 것은 둘 다 기록된 문자가 조금 다를 뿐이지 사실은 내용은 부처님의 원형적인 말씀입니다. 지금은 소위 빨리어로 기록되어졌던 경전들도 영어로도 번역이 되어졌고 그 다음에 일본어로도 번역이 되어져서 남전장경이라고 그러고 그것이 한글로도 번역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동국대학에서 역경원에서 번역되고 있는 경전 중에서 남전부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을 번역해 놓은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부처님의 원형적인 말씀이 두 개 문자로 기본적으로 기록되었지만은 그 내용은 서로가 유사합니다. 유사하단 말이 한 80% 내지 90%는 같고, 그 다음에 혹시 조금 다른 것, 없는 것이 있다거나 있는 것이 없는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문자가 서로 다른 걸로 기록되었을 뿐이지 이것이 니까야라고 하는 남전장경이나 아그마, 아함이라고 하는 북전장경이 다 원형적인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지금 불교를 처음 기초적으로 내가 참 부처님이 무슨 얘기를 하셨는가, 부처님은 우리에게 뭘 가르치셨는가, 이것을 알려고 하는 분이 있다고 하면은 화엄경이나 법화경이나 금강경이라고 하는 이러한 대승경전으로 먼저 가는 게 아니라 부처님의 원형적인 아함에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그래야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하려고 하신 그 기본적인 것이 부처님의 최치를, 그 원어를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건 또 다른 기회에 말씀을 드릴 기회가 나와야 되겠습니다만은, 불교가 부처님 시대를 지나서 300년, 400년, 500년 이렇게 내려오다가 대승불교라고 하는 새로운 불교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대승불교라는 불교가 왜 나타나느냐? 그런 역사적 배경 같은 것은 다음 기회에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불멸 백년경, 부처님이 돌아가신 지 100년쯤 돼가지고 불교 교단 안에는 부파 분열이라고 그래서 여러 파가 나타납니다. 그런 그 부파 시대를 지나와서 불멸 500년경 기원을 전후해서 대승불교라고 하는 또 새로운 불교 사상이 나타나고, 그 대승불교 시대에 와가지고서는 많은 새로운 경전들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경전은 전부 대승시대에 와서 편찬되어지는 경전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들이 알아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불교 경전이 결집되어질 때는 네 번에 걸쳐서 결집되어졌다 그렇습니다. 제1, 제2, 제3, 제4. 그런데 이 제4 결집까지는 주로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원형적인 부처님의 말씀에 대한 결집이다. 물론 제4 결집 같은 것은 주로 논부회가 해야 됩니다만은, 그러나 대승경전의 새로운 탄생은 이 제사 결집하고 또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은 대승경전의 결집을 제5결집, 제6결집, 제7결집 이런 말로 붙여야 될 붙여야 할지 안 해야 될지 그건 좀 저희가 의문이 됩니다만은, 일단은 제사 결집하고는 관계없이 대승불교라고 하는 새로운 불교가 나타나오면서 대승경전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한국 불교 사회에서 우리들이 많이 볼 수 있고 또 유행되고 있는 유마경, 화엄경, 법화경, 금강경, 능엄경, 혹은 뭐 또 우리 신도님들이 읽고 있는 무슨 지장경, 뭐 이런 경들은 전부 대승불교 시대에 와서 새롭게 편찬되어진 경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초보적으로 불교를 이해하시는 분은 지금 내가 읽고 있는 경전이 대승불교에 해당되는 경전이냐, 부파불교 시대의 경전이냐, 안 그러면 초기불교의 경전이냐 하는 그런 경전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전제되어야 됩니다. 무조건 불경이니까 똑같은 불경이다. 그것은 불교를 이해하는 데 대단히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원형적인 경전이냐, 발달된 불교의 경전이냐, 이런 것이 판단이 되고 판별이 된 위에서 불교가 접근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 부처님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은 어느 경전에 나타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말씀을 이해하는 태도가 달라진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제 얘기를 듣는 분들은 상당히 이제 의문이 제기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지 돌아가신 지 500여 년이 지나서 새롭게 만들어진 경전이 그게 진짜 부처님 말씀이냐 아니냐 하는 문제입니다. 다시 말하면 대승의 경전은 불설이냐 아니냐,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봐야 되느냐 아니냐 하는 문제가 대두된다 이거죠. 이것은 이 시대에 우리들이 지금 의문을 던지는 게 아니라 이미 그 당시에 의문이 제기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승이라고 하는 새로운 불교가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기존의 기성불교는 원하지 않는 불교가 일어나는 거고, 새로운 대승의 운동가들은 기성불교가 상당한 많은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서는 안 되고 이렇게 달라져야 된다고 하는 주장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대립이 되는 겁니다. 그 대립 속에서 기성불교는 새로 나타나는 대승불교의 경전들은 그것은 진정한 불경이라고 할 수 없다고 하는 반론을 펴고 있습니다.
광설이다. 다시 말하면 네 마음대로, 대승 너희들이 너희 마음대로 표현한 것이고 너희들이 저술한 것이지 그게 어떻게 부처님 말씀이냐 하는 그런 반론이 있었고, 대승의 입장에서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또 주장을 하게 됩니다. 왜 이것은 부처님 말씀이냐? 부처님의 진리에, 부처님의 가르치신 기본 가르침에 대한 새로운 형태, 새로운 방법의 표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형적으로 새로운 다른 교리가 아니라, 다른 진리가 아니라 같은 진리의 또 다른 표현이다, 이런 얘기죠. 표현 방법이 다른 것이지 새로운 가르침이 아니다. 그리고 대승들의 주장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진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다시 말하면 다 불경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소품반야경 같은데, 무슨 이건 대승경전입니다. 아주 초품, 제일 초두에 나오는 말씀 속에서도 이런 뉘앙스가 풍깁니다. 장황하게 여기서 제가 소품반야 얘기를 다 드릴 수가 없습니다만은, 부처님과 사리푸트라, 사리불이라고 하는 제자와 그 다음에 수보리라고 하는 제자, 이 세 명이서 주고받는 얘기가 나옵니다. 소품반야에서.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수보리에 대해, 수보리 보고, 수보리라고 하는 제자 보고, 너는 반야바라밀의 수행에 대해서 설명을 해봐라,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사리불이라고 하는 제자가 속으로 생각하기를 뭐라고 그러냐 하면은, 정말로 수보리가 보살의 반야바라밀을 지금 설명한다면은 자기 의지로서 의사로서 설명하는 것이냐, 아니면 부처님의 힘을 입어서 설명하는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사리불이 생각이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수보리라고 하는 한 부처님의 제자가 지금부터 반야바라밀, 보살의 반야바라밀 수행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수보리라고 하는 사람, 한 인격의 말로 이해해야 되느냐, 아니면 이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설명하는 설명으로 봐야 되느냐 하는 문제를 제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 소품반야 초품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것이야말로 바로 수보리 자신의 말이 아니라 법에 대한 말씀은 바로 부처님의 말씀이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뜻을, 부처님의 생각을 새로운 표현 방법에 의해서 말해지고 있는 것이 바로 대승경전이다. 이렇게 지금 이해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승불교에 오면은 이게 조금 어려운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직 초기 불교인데 일음이라든지 원음이라든지 하는 말이 나옵니다. 부처님은 일음, 하나의 소리로, 원음, 원만한 소리로, 하나의 음성, 원만한 음성으로 말씀하시지만은 듣는 사람은 각각 자기 능력에 해당되는 말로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부처님의 근원적인 말씀을 대승은 대승으로서 이해를 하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부파는 부파로서 소승은 소승으로서 이해하고 있을 뿐이라는 얘기죠. 이 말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말을 듣는 사람이 10사람이 똑같이 듣는 게 아닙니다. 능력과 수준에 따라서 자기에게 맞게 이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함의 초기 불교 아니면은 부파불교에서는 부파불교 나름대로만 이해했지만은 대승은 또 다른 시각에서 대승 나름대로의 이해가 되어진 것이 바로 대승경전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은 장황하게 드렸습니다만 불교의 경전은 여러 가지 형태의 경전이 있다 하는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불교를 공부한다고 할 때 어떤 경전을 보느냐, 어떤 경전부터 봐야 되느냐, 이것은 대단히 중요하고 어떤 경전에 그렇게 말씀되고 있느냐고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떤 것은 역사성을 갖고 있지 않는 말씀이 있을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대승의 뜻으로서의 불교지 역사적으로 이것이 부처님이 이렇게 말씀했다 이렇게 적혀 있지만은 그것은 대승들의 이해이지 부처님의 말씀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다는 얘기죠. 자, 대단히 어렵죠. 예. 그 다음 우리가 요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초기에 불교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하는 문제에 말씀을 드렸는데, 불교 경전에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릴 때 구분교, 12분교 이런 분류가 있는데 그 자세한 것은 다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뭐냐 하면은 비유라고 하는 게 있어요. 비유. 자, 우리들이 남에게 표현을 할 때, 말할 때 산문으로 얘기할 수 있고, 운문, 시로서 말할 수도 있고, 다시 말해 노래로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잖아요. 질문하면 대답할 수도 있고, 무문자설, 질문하지 않는데 내가 먼저 말할 수도 있고, 그런 형식이 여러 형식이 있는데 그것이 다 12분교, 구분교의 분류인데 그 중에서 비유라는 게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방편, 비유. 그건 뭐냐 하면은 상대가 이 뜻을 알아듣기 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동원되어지고 그러한 방법이 설명되어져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불경을 이해하는 데는 말이죠. 여러 가지 방법이 동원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방편의 가르침이냐 아니면 이 가르침 자체가 어떤 진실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내용이냐 하는 이러한 판단도 우리가 함께 가져야 됩니다. 실제 이 내용은 이 내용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다른 중요한 내용을 말씀하기 위한 전제로서 나타나는 말씀도 그 안에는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불교 경전은 다양한 유형을 가지고 있어서 상당한 이해, 다시 말하면 기초를 가지고 접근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반적인 흐름은 불교 경전이 어떤 유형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말씀인데, 부처님의 말씀이 원형적으로 보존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것은 아함이라고 되어져서 중국어로 번역돼서 한국어로 들어온 그러한 것도 있고, 혹은 니까야라고 그래가지고 남전장경 속에 빨리어로 원전이 되어 있어서 남방불교에 전해져 있는 원전도 있다. 그러나 그 내용은 거의 대동소이하다. 한 90% 이상은 같고 약간의 다른 차이가 있을 뿐이다. 그것이 원형적인 경전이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많이 유행되고 있는 많은 경전들은 대개 대승시대에 와서 새롭게 편찬되어진 경전이다. 그렇다면은 이 경전은 불경이냐 아니냐고 하는 문제가 있지만은 이미 이것은 부처님의 뜻에 입각한 새로운 표현으로서의 경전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제 불설이냐 아니냐 하는 문제는 일단락졌습니다. 누구도 대승불교의 경전을 불교 경전이 아니라고 하는 그런 이해는 없어졌다 이거죠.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계속해서 석가세존의 출현과 그 의 및 기본 교설의 두 번째 순서로 오늘 주제는 이제 법화경의 해석입니다만은 전 시간에 석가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을 내걸었었는데 여전히 그 같은 맥락에서 법화경의 해석도 진행이 되게 되겠습니다. 전 시간에 이른바 그 팔상이라고 하는 석가